이때 보안보살이 대중 가운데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의 발에 정례하고는 부처님의 주위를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나서 꿇어앉아 합장하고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대비하신 세존이시여, 원하오니 이 법회의 모든 보살을 위하여 그리고 말세의 일체 중생을 위하여 보살의 수행 점차를 말씀하여 주소서. 어떻게 사유하여야 합니까? 어떻게 머물러야 합니까? 중생들이 깨닫지 못하면 무슨 방편을 써야만 널리 깨닫게 할 수 있습니까? 세존이시여, 만약 저 중생들이 바른 방편과 바른 사유가 없다면 부처님 여래께서 말씀하여 주신 원각삼매를 듣고서도 마음에 미혹으로 인한 번민이 일어나 원각에 깨달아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원하오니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들과 말법시대의 중생들을 위하여 방편을 설정하여 말씀하여 주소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체투지하여 절하고 이와 같이 하기를 세 번 거듭하여 간청하였다. 이때 세존께서 보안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좋고 좋구나 선남자여. 그대들이 보살들과 말세의 중생들을 위하여 여래에게 수행의 점차와 바른 사유와 머무름에 대해 묻고 더 나아가 갖가지 방편을 설정하여 말하여 주기를 청할 수 있구나. 그대들은 이제 자세히 들어라. 마땅히 그대들을 위하여 말하리라. 그때의 보안보살은 가르침을 받게 되어 기뻐하며 모든 대중과 함께 조용히 들었다. 선남자여, 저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한 보살과 말세의 중생이 여래의 청정한 원각심을 구하여 얻고자 한다면 마땅히 정념으로써 모든 헛개비를 멀리 여의어야 하느니라. 먼저 여래의 사마타행에 의지하여 계율을 굳게 지키며 수학하는 대중과 편안히 거처하며 조용한 실내에서 정좌한다. 그리고 항상 이런 관상을 한다. 나의 지금 이 몸은 사대가 화합하여 이루어진 것이다. 이른바 머리카락, 털, 손발톱, 치아, 피부, 살, 힘줄, 뼈, 골수, 뇌, 더러운 몸뚱이 등은 모두 지대에 속한다. 침, 콧물, 고름, 피, 진액, 점액, 가래, 눈물, 정, 기, 대소변은 모두 수대에 속한다. 따뜻한 기운은 화대에 속한다. 몸의 활동과 호흡 작용은 풍대에 속한다. 이 사대의 요소가 각각 분리되면 지금의 허망한 몸은 어디에 있겠는가? 곧 알라. 이 몸은 마침내 실체가 없으니 화합하여 형상이 이루어진 것으로 실제로는 환화와 같으며 사대가 인연으로 임시 화합하여 몸을 이루고 허망하게 육근이 있느니라. 육근과 사대가 안과 밖으로 합하여 몸이 이루어지고 허망하게 인연하는 기운이 저 가운데 쌓이고 모여서 연상이 있는 듯한 것을 임시로 마음이라고 하느니라. 선남자여, 이 허망한 마음은 만약 육진이 없으면 있을 수 없고 사대를 분해하면 육진을 얻을 수 없고 저 가운데에 반연하는 육진이 각각 흩어지면 마침내 반연하는 마음도 볼 수 없느니라. 선남자여, 저 관을 닦는 중생이 헛개비 몸이 사라지면 헛개비 마음도 사라진다. 헛개비 마음이 사라지면 헛개비 육진이 사라진다. 헛개비 육진이 사라지면 환이 멸하는 것도 사라진다. 환멸이 사라지면 환 아닌 것은 사라지지 아니한다. 비유하면 거울을 닦아서 때가 모두 없어지면 맑은 거울이 드러나는 것과 같느니라. 선남자여, 마땅히 알라. 몸과 마음이 다 헛개비 때이니 때의 모습이 영원히 소멸하면 시방세계가 청정하니라. 선남자여, 비유하면 청정한 마니보배구슬이 본래 색깔이 없건만 그 주위에 오색이 놓여 비칠 경우 방위에 따라 각각 다른 색깔이 비쳐 나타나므로 어리석은 자들은 저 마니보배구슬에 실제로 오색이 있다고 보는 것과 같느니라. 선남자여, 원각의 청정한 성품이 몸과 마음에 나타나서 각 부류 중생의 업력과 습기에 따라 각각 응현하면 저 어리석은 자들은 청정한 원각에 실제로 그와 같은 몸과 마음의 자체 모습이 있다고 말함도 또한 이와 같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환화를 멀리 떠나지 못하므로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몸과 마음이 헛개비때라고 하며 헛개비때를 떠날 수 있는 자를 보살이라고 말한다. 때가 완전히 제거되고 상대가 없어지면 상대와 때 그리고 말할 이까지도 없느니라. 선남자여, 이 보살과 말세의 중생이 모든 것이 헛개비임을 증득하면 그 영상이 소멸하는 까닭에 그때에는 방향처소가 없는 청정함과 가없는 허공을 증득하는데 이는 각성이 나타남이며 각성이 원만하고 밝기 때문에 마음의 청정함이 드러나느니라. 마음이 청정함으로 대상 경계를 보는 성능이 청정하다.
보는 것이 청정함으로 안근이 청정하다. 안근이 청정함으로 안식이 청정하다. 안식이 청정함으로 마찬가지 이치로 듣는 성능이 청정하다. 듣는 성능이 청정함으로 이근이 청정하다. 이근이 청정함으로 이식이 청정하다. 이식이 청정함으로 마찬가지 이치로 대상경계를 감각하는 성능이 청정하다. 이와 같이 미루어 더 나아가서는 비, 설, 신, 의도 또한 그러하니라. 선남자여, 육근이 청정함으로 색진이 청정하다. 색진이 청정함으로 성진이 청정하다. 마찬가지 이치로 향진, 미진, 촉진, 법진도 그러하니라. 선남자여, 육진이 청정함으로 지대가 청정하다. 지대가 청정함으로 수대가 청정하다. 마찬가지 이치로 화대와 풍대도 또한 그러하니라. 선남자여, 사대가 청정함으로 12처, 18계, 25유가 청정하느니라. 저 모두가 청정함으로 십력, 사무소외, 사무애지, 불 18불공법, 37 조도품이 청정하다. 이와 같이 84,000 다라니문 일체가 청정하느니라. 선남자여, 일체 실상의 성품이 청정함으로 한 몸이 청정하다. 한 몸이 청정함으로 많은 몸들이 청정하다. 많은 몸들이 청정함으로 이와 같이 시방세계의 중생들의 원각이 청정하느니라. 선남자여, 한 세계가 청정함으로 많은 세계가 청정하다. 많은 세계가 청정함으로 이와 같이 더 나아가서는 허공을 다하고 과거 현재 미래 삼세를 두루 포괄하여 일체가 평등하고 청정하면서 움직이지 않느니라. 선남자여, 허공이 이와 같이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으므로 각성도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한다. 사대가 움직이지 않으므로 각성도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한다. 이와 같이 더 나아가서는 84,000 다라니문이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으므로 각성도 평등하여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선남자여, 각성이 두루 가득하고 청정하고 움직이지 아니하고 원만하여 끝이 없으므로 육근이 법계에 두루 가득하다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한다. 육근이 두루 가득하므로 육진이 법계에 두루 가득하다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한다. 육진이 두루 가득하므로 사대가 법계에 두루 가득하다는 것을 마땅히 알아야 한다. 이와 같이 더 나아가서는 다라니문이 법계에 두루 가득하느니라. 선남자여, 저 묘각의 본성이 두루 가득하므로 근성과 진성이 무너짐도 없고 뒤섞임도 없다.
육근과 육진이 무너짐도 없고 뒤섞임도 없으므로 이와 같이 더 나아가서는 다라니문이 무너짐도 없고 뒤섞임도 없다. 마치 백천 개의 등불의 빛이 한 실내를 비치면 그 빛이 두루 가득하되 무너짐도 없고 뒤섞임도 없는 것과 같느니라. 선남자여, 깨달음이 성취된 까닭에 마땅히 알아야 한다. 보살은 법에 얽매이지도 않고 법으로부터 해탈하기도 구하지 않는다. 생사를 싫어하지도 않고 열반을 좋아하지도 않는다. 계율을 지키는 것을 공경하지도 않고 계율을 어기는 것을 미워하지도 않는다. 오래 수행한 자를 중시하지도 않고 처음 배우는 자를 경시하지도 않는다. 무슨 까닭인가? 일체가 깨달음이기 때문이다. 비유하면 눈빛이 눈앞의 경계를 비추어 알 때에 그 눈빛은 두루원만이 비추면서 어떤 것을 미워하거나 좋아함이 없다. 무슨 까닭일까? 눈빛 자체의 본성은 평등하여 두 모습이 없어 미워함과 좋아함이 없기 때문이니라. 선남자여, 이 보살과 말세의 중생으로서 이 마음을 닦아 익혀 성취한 자는 닦음도 없고 성취함도 없다. 원각이 두루 비춤과 적멸은 둘이 아니다. 그 가운데에서는 백천만억 불가설 아승지 줄기의 항하강들의 모래알 수만큼 많은 부처들의 세계가 마치 허공꽃이 어지럽게 일어났다가 어지럽게 소멸하는 것과 같아서 사무치지도 않고 여의지도 않으며 얽매임도 없고 벗어남도 없다. 이리하여 중생이 본래 성불하였으며 생사와 열반이 마치 어젯밤 꿈과 같다는 것을 비로소 아느니라. 선남자여, 어젯밤 꿈과 같으므로 마땅히 알라. 생사와 열반이 일어남도 없고 사라짐도 없으며 오는 것도 없고 가는 것도 없다. 그 증득된 것은 본래 있는 것이니 얻음도 없고 잃음도 없으며 취함도 없고 버림도 없다. 증득한 자는 작지인멸이 없다. 이러한 증득에는 증득하는 주체인 능도 없고 증득된 객체인 소도 없어서 일체의 법성은 평등하여 무너지지 않느니라. 선남자여, 저 보살들이 이와 같이 수행하며 이와 같이 점차로 닦으며 이와 같이 사유하며 이와 같이 주지하며 이와 같이 방편을 쓰고 이와 같이 깨달아야 하니 이와 같은 법을 구하면 또한 미혹으로 번민하지 않으리라. 이때 세존께서 이상의 도리를 거듭 널리 알리고자 게송으로 요약하여 말씀하셨다.
보안보살이여, 그대는 마땅히 알아라. 일체 중생들의 몸과 마음은 다 허깨비 같으니 몸의 모습은 사대에 속하고 심성은 육진에 속하나 사대가 다 흩어지면 그 누가 화합한 자인가. 이와 같이 점차 수행하면 일체가 모두 청정해지고 각성은 움직이지 않고 법계에 두루 충만하며 작지와 인멸이 없고 증득하는 자도 없느니라. 모든 부처님의 세계는 마치 허공꽃과 같고 삼세가 다 평등하여 마침내 오고감이 없느니라. 초발심 보살들과 말세의 중생들이 불도에 들어가려면 마땅히 이와 같이 닦아 익힐지니라.